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트업 지원팀 강정민 대리라고 합니다. 먼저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아까 앞에서도 조금 나왔었는데 페이스북하고 이제 아마존 입점하는 지원 사업이 잠깐 나왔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까지 같이 포함해서 조금 같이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저희 팀에서 지금 하는 추진 중인 사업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저희 팀 궁극적인 목표는 이제 예비 창업가 분들이나 이제 유망 스타트업 분들을 저희가 이제 적으로 성공한 스타트업으로 좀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좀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사실 진행 중인 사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해외 진출 인프라 구축 지원 사업도 있고, 이제 뭐 오투오 온라인 마케팅 쪽으로 저희가 좀 주로 지원을 하는 사업도 있고, 아니면 예비 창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글로벌 창업을 좀 지원하는 사업도 있고요. 해외 accelerating 지원하는 사업이나 이제 글로벌 기업 오픈 이노베이션 수요 연계라고 해서 이제 해외에 있는 바이어나 브이씨나 어 이제 벤처 캐피탈이라고 하죠. 투자가 그런 분들하고 저희가 이제 일 대일로 매칭을 해드려서 뭔가 사업적인 기회를 좀 받아보실 수 있게 그렇게 저희가 좀 지원을 연결을 해드리는 그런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이제 어 가장 좀 오투오 해외 판로 개척이라고 하는 이제 십구 년도 들어서 굉장히 뜨고 있는 사업을 좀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이제 오투오 활용 사업은 크게 지금 크라우드 펀딩 어, 지원 사업하고 오픈마켓 입점 지원 사업, 디지털 마케팅 교육 지원 사업, 혁신 상품 샘플 무역관 쇼케이스 이렇게 네 가지가 크게 있는데요. 먼저 지금 크라우드 펀딩 같은 경우는 현재 저희가 네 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그 중국에 있는 징동, 그리고 일본의 마쿠아케, 미국의 이제 인디고고랑 지금 이제 하려고 하고요. 유월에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대만의 잭잭을 저희가 올해 처음부터 좀 지금 이제 올해부터 처음 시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일단 먼저 보셔야 될 점은 크라우드 펀딩 입점하기 위해서 저희가 실제로 이제 징동이나 뭐 잭잭이나 마쿠아케나 그런 관계자분들을 저희가 직접 이제 방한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다 마련을 해드리고요. 그래서 저희가 국내에서 이런 상담회를, 입점 상담회 설명회를 개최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분들을 저희가 참가를 시켜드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그 관계자분들하고 일 대일로 면담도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좀 조심, 어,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점은 아무래도 징동이나 마쿠아케 이런 거는 언어 자체가 이제 중국어, 이제 일본어 이렇다 보니까 보통 저희 기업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내가 스스로 내 제품을 거기에 입점을 시키기가 굉장히 많은 곤란한 사항들이 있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설명회나 상담회를 통해서 입점을 하나하나씩 이제 단계를 밟아가시면 이제 아무래도 훨씬 더 좀 용이하게 좀 입점을 시키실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으시고, 그리고 또 하나는 상품을 등록하실 때 이제 description을 작성하는 부분이 있으세요. 내 제품의 어떤 설명, 상세 설명이나 이제 어떻게 이걸 노출시키도록 해야 할지, 그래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제 중국어를 어떻게 하고 어떤 식으로 이제 뭐 이런 부분 표현이나 이런 부분을 해야 조금 더 이제 어 현지에 조금 현지에서 좀 더 이제 각광을 받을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최대한 같이 밀착을 해서 좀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 만족도도 꽤 높은 사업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오픈마켓 입점 교육 사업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바로 다음에 오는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디지털, 디지털 마케팅 교육하고 혁신상품 쇼케이스 이렇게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네 개 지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대만 잭잭이나 이제 징동 같은 경우는 현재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코트라 홈페이지 오셔서 잭잭 아니면은 징동 아니면 그냥 스타트업이라고만 검색해 주셔도 되세요. 스타트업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저희 지금 현재 모집 중인 사업 전부 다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잭잭하고 징동에 직접 이제 신청을 해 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인디고고나 인디고고 같은 경우는 유월이라서 아직 지금 모집 중이진 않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저희가 이제 크라우드 펀딩이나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을 다 못 드렸는데 이제 마케팅 교육이나 이런 사업에 참가하셨던 분들 대상으로 해서 그 기업분들 제품을 저희가 이제 해외로 해외 무역관, 저희 백이십칠 개 무역관이 있는데요. 무역관 중에서 저희가 좀 몇 개, 몇 개 무역관을 좀 선발을 따로 해서 거기에 기업분들 제품을 직접 발송을 해서 기업분들 제품을 이제 그 무역관에 전시되어 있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사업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왼쪽 하단에 있는 혁신상품 샘플 쇼케이스라는 사업인데요. 거기서 이제 아무래도 현장에 있다 보면 무역관의 바이어나 투자가분들이 많이 방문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방문을 할 때마다 이런 제품이 있다 보실 수도 있고, 현장에 이제 뭐 전시회 같은 게 있으면은 이런 제품을 또 소개할 수가 있고, 그래서 많은 혜택이 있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크라우드 펀딩인데요.
자, 이 블루오션에 뛰어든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도전을 따라가 봤습니다.
지난달 코트라에서 열린 한 기업 상담회. 이 행사에서는 중국의 한 크라우드 펀딩 회사가 참여해 한국의 기업체들에게 중국 시장 진출의 새로운 방법을 소개했다.
이게 징동 설명회입니다.
那么它背后的呃，包括它运行服务的乐天电商，今天也在现场。大家的产品只有能够卖卖出去，才能才能才能这个生存下来。
네, 이렇게 저희가 직접 초청을 해서 이제 국내에서도 이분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으세요. 직접 설명회도 들으실 수가 있고 상담에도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지털 마케팅 교육 지원 사업이랑 오픈마켓 입점 지원 사업인데요. 이제 아마존 몰이라고 해서 지금 저희가 현재는 미국, 미국하고 재팬, 아마존 재팬 이렇게 두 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존 유에스 같은 경우는 조만간 또 모집 예정이라서요. 또 코트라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보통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는 맨 첫 번째 이게 좀 사 차 단계가 이렇게 있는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실무적인 교육을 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차, 삼 차 이럴 때는 뭐 노트북을 직접 가지고 오셔서 이제 직접 설명을 하면서 같이 이제 입점을 하는 그런 어, 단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어떻게 또 제품 description이나 뭐 어떤, 어떤 식으로 내 제품을 어떻게 이제 홍보를 할 수가 있을지 이런 부분도 아마존 입점할 때 같이 이제 보, 들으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는 저희 페이스북 코리아 측이랑 같이 지금 협업을 해서 진행을 하는 사업인데 원래 이제 지난, 지지난 해까지만 해도 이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온라인 어, 그 소셜 플랫폼 중 하나가 페이스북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인스타그램이라는 신예가 또 떠올라서 이제 페이스북 코리아랑 같이 하면서 저희가 인스타그램 활용 교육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그냥 단지 내 제품을 크라우드 펀딩에만 등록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아마존에만 입점시키는 게 아니라 거기에 입점을 시키고 나서 또 어떻게 내가 내 제품을 글로벌적으로 좀 홍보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이 교육 사업을 통해서는 내가 팬페이 페이지를 하나 형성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페이스북이든 인스타그램이든 기업 계정으로 페이지를 생성을 해서 그 기, 내 제품을 가장 많이 클릭하는 게 어떤 계층이고 어떤 연령대고 어떤 나이대를 가지고 있고 또 어느 국가의 분들인지 이런 부분을 직접 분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일, 이 차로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나눠서 조금 심층적으로 교육을 지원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삼월 초에 모집 예정이고 일 차는 사월 이십삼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지난번에 진행됐던 건데요. 이제 아마존 입점하는 교육뿐만 아니라 저희가 또 같이 해드리는 부분이 특허. 특허는 어떻게 이제 특허나 아니면 이제 뭐 상표권 이런 거 등록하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코트라의 지원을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저희가 같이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이제 여기다가 더불어서 어 저희가 초도 물류비도 어느 정도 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건 이제 지난해 디지털 마케팅 페이스북 코리아랑 같이 했던 사업입니다. 네, 그리고 이건 혁신상품 샘플 쇼케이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사업인데요. 저희가 오월에 일 차, 칠월에 이 차 이렇게 두 번 진행할 예정이고요. 아, 아무래도 좀 크라우드 펀딩이라든지 아니면 디지털 마케팅 교육 지원 사업이나 오픈마켓 입점 기업 어, 지원, 이 오픈마켓 입점 지원 사업을 통해서 저희의 좀 지원을 먼저 받으신 기업분들을 위주로 저희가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저희가 바로 이제 무역관으로 바로 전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품을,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같이 염두에 두시고, 어, 스타트업 지원 사업이라고 하지만 저희가 이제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많은 중소 중견 기업분들도 같이 참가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어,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사업들을 조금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사업들은 어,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이 어, 더 큰 혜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번 발표 순서를 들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